팀즈에서 과제 기능을 사용해 봅시다. 우선 과제 만들기입니다. 과제를 클릭하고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과제를 눌러 바로 과제를 만들거나 퀴즈를 눌러 폼즈의 퀴즈를 불러올 수 있고 기존을 눌러 이전 과제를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제목을 입력하고 지침을 입력합니다. 리소스 추가를 클릭하면 과제에 필요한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점수를 입력하거나 rubric을 추가합니다. Rubric을 추가하면 원하는 대로 rubric을 만들어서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할당 대상과 기한을 확인하고 할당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과제 만들기 완료! 다음은 과제 상태 확인 및 평가입니다. 과제가 배포되면 제출되지 않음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학생의 과제를 확인하고 제출하면 제출됨으로, 확인만 하고 제출하지 않았다면 확인함으로 표시됩니다. 상태를 클릭하면 해당 학생의 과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화면에서 학생들의 과제를 첨삭하거나 채점하거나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. 평가를 마친 과제는 반환됨으로 표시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학생들 화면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과제가 추가되면 활동 피드에 과제가 추가되고 하단에 과제 생성 알림이 나타납니다. 이를 클릭하면 바로 과제로 이동할 수 있고 작업 추가를 클릭하면 학생이 자신의 과제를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이후 선생님이 평가를 마치면 마찬가지로 하단에 알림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활동 피드에 들어가면 바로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